매주 한 주의 게임 이슈를 짧고 굵게 전달해드리는 한 주의 게임 소식. 이번 주는 호요버스의 원신의 인기가 이슈였습니다. 지난 8일 원신은 4.2 업데이트 죄인의 원무곡을 진행했는데요. 많은 관심을 받았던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신규 캐릭터 푸리나 샤를로트를 비롯해 신규 마신 임무 등 대규모 콘텐츠가 새롭게 추가됐습니다. 이 신캐인 푸리나 샤를로트는 백출의 복각과 함께 전반부 이벤트 기원에 등장해서 반응도 좋았는데요. 업데이트 이후로 원신의 매출은 폭발적으로 상승. 중국 앱스토어 1위를 비롯해 일본 1위, 미국 4위, 한국 구글 플레이 2위 등 주요 시장 매출 최상위권에 올랐습니다. 더 무서운 건 같은 호요버스의 붕괴 스타레일도 이제 업데이트에 들어간다는 건데 기세가 정말 무섭네요. PC 온라인 게임은 로스트아크가 핫했습니다. 5주년 페스티벌을 진행 중인 로스트아크는 크로스워드 이벤트와 특별 전설 카드 선택팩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. 업데이트 이후에 신규 복귀 이용자가 245% 가까이 상승할 정도로 높은 관심을 받으면서 PC방 순위도 6위까지 올랐습니다. 이에 비해 2주 연속 잠깐 상승했던 디아블로4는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네요.